역사는 바로 잘 알아야 되는 거예요. 왜 역사는 곧 하나님이 디자인하고 하나님이 이끌어가고 계시는 시간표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 지금으로부터 2700년 전 한 제국의 꿈에 이 세상을 향한 경영의 디자인을 이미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미 세상 나라가 있지만 그 나라를 깨뜨리고 세워지는 나라가 시작됐다 이거예요. 그게 history입니다. 그래서 His story입니다. 이 분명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왔음을 믿고 세상의 통치, 세상의 원리, 그것을 깨뜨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를 함께 만들어갈 두려움 없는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들을 찾고 계시다라는 그분의 나라의 인생을 거시길 축복합니다. 이 역사를 보는 눈이 생길 때 지금 하고 있는 여러분들의 일의 태도는 달라질 거예요. 그냥 먹고 살기 위해 그냥 해야 되니까 하는 이 숫자와 힘과 실용에 의해 움직이는 이 세상 나라의 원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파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주의 나라를 위해 일어나는 청년들을 주님이 찾고 계시다 이거예요. 주의 나라를 바라보는 history maker들을 주님 기다리고 계십니다. 물러서지 마시고 주의 나라를 위해 인생을 드리십시오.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정확하게 얘기해주고 있는 history, 역사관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가치를 붙들 것입니까? 너무 명백해요. 믿음으로 주의 나라를 붙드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